자, 중세 국어 문법 세종어제 훈민정음 시작하겠습니다. 자, 세종 임금이, 자, 어자는 임금 어자예요. 임금이 제작한 훈민정음. 훈민정음의 뜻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겁니다. 자, 근데 세종어제 훈민정음이라고 써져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랑 글씨가 좀 다르죠? 왜 싱종엉쟁 훈민정음 이렇게 써져 있어? 자, 밑에 받침이 있어요. 이 받침이 옛날에는 초성, 중성, 종성 세 가지가 다 있어야 온전한 글자라고 생각했대. 근데 세종은 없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종성을 써줬어. 얘는 실질 종성이고 얘는 형식 종성인 거지. 소리는 나지 않지만 빈자리가 꼴보기 싫어서 빈자리에다가 이응을 표시해줬어. 그 이름은 동국 정운식 한자음 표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모님 할 때 부모라고 쓰는데 동국 정운식 한자음 표기로는 어떻게 썼어? 북몽 이렇게 썼겠죠. 실제 발음은 어떻게 북몽이라고 했겠어? 부모라고 했겠어? 부모라고 했겠죠. 그래서 얘는 현실적 한자음은 아니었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세종어제라고 되어 있는 걸 보니까 세종이 죽은 후에 쓰여진 거라는 걸 알 수 있어. 우리가 알고 있는 왕의 이름들은 왕이 죽고 나서 붙여지는 거죠. 그 업적에 따라서. 근데 이 글에 세종이라는 게 붙어 있는 걸 보니까 세종 이후의 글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이에요. 백성을 <laughs> 가르치는 바른 소리. 요 뜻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현재는 사용되지 않은 소실 문자들이 사용되고 있어요. 방점이 뭐였습니까?
그거 삼성. 아, 삼성 아니면 뭐라? 거성.
자, 방점은 뭐를 표시하던 점이었을까요? 잠깐만요. 자, 방점은요, 성조를 나타내는 점인데, 성조는 뭡니까? 소리의 높낮이를 나타내는 점이었어. 글자에 어디에 찍었어?
왼쪽.
왼쪽에 두 개까지 찍을 수 있었습니다. 임진왜란 이후 15세기 말에 사라졌죠.
네.
자, 그래서 요 줄의 뜻은 세종 임금이 몸소 지은, 직접 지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자, 훈민정음 읽어본 적 있습니까? 없죠? 볼게요. 자, 위에 줄에 있는 게 훈민정음 해례본의 원문입니다. 이거를 우리는 밑에 것처럼 분석하는 것을 형태소 분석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해설할 줄 알아야 돼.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해볼게요. 나랏 말쌈이 뒹기게 달아라고 써져 있어요. 나랏 시옷의 이름은 뭡니까? 관형격 조사의. 자, 여기 또 나와 있어요. 우리 이거 배웠어요. 노랑이에서. 관형격 조사가 세 가지로 쓰이는데 무정명사, 유정명사의 높임에는 시옷을 써주고요. 무정이 뭐예요? 그렇지. 생명 있는 건 유정. 유정명사나 양성모음일 때, 유정명사이지만 음성모음일 때 이렇게 세 가지로 쓰이죠. 자, 그리고 나라라는 단어는 히읗 종성체현이에요. 히읗이 속에 숨어 있었었었었어. 히읗 종성체현 또 아는 거 뭐 있지 우리? 언젠가 했던 것 같은데. 머리 히읗. 이렇게 해서 뭐가 돼? 맞아요. 머리카락 이렇게 되잖아요. 히읗이 숨어있는, 혼자 쓰일 때는 히읗이 나오지 않지만 다른 단어와 합쳐질 때 히읗이 갑툭튀 되는 게 히읗 종성체현입니다. 자, 나랏이라고 쓰고 해석은 이렇게 나라, <laughs> 나라의. 자, 말쌈이는 이렇게 글씨가 써져 있으면 이렇게 바꿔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나요? 아, 어. 자, 말씀 더하기 2, 주격조사 이 세 개로 나눠졌었죠. 자음 뒤에는 2, 모음 뒤에는 짝대기, 2 모음 뒤에는 제로 이렇게 됐었어요. 자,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요 1번 2가 되겠고요. 이어적기는 연철이라고 합니다. 같은 글자 두 개 쓰는 것을 각자병서라고 합니다. 다른 글자 두 개를 합쳐 쓰는 것을 합용병서라고 하죠. 자, 옛날에는 지금 우리는 말은 낮춤이고 말씀은 높임 표현이었는데 옛날에는 모두 다 낮은 사람이 말하는 것도 말씀이었어. 그래서 이 말씀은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말이라고 해석합니다. 나라의 말. 의미가 시간이 지나면서 축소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딩익, 딩익이 뭡니까? 중국입니다. 동국정운식 한자음은 중국어 발음대로 표시하고 싶어 라고 했던 건데 딩익이라고 표시를 했대요. N은 비교 부사격 조사. 어? 중국의 다라가 아니라 어떻게 해석해야 맞습니까?
중국과로 해석해야 돼요. 그래서 얘는 애가 아니라 과로 해석해야 맞습니다. 얘는 비교하는 부사격 조사 과의 역할을 하는 것. 자, 한자어 뒤에는 이어적기를 하지 않았어요. 말쌈이 이건 우리말이기 때문에 이어적기 했죠? 뒹귀개라고 안 쓰고 뒹귀에라고 끊어적기를 했다는 게 특징입니다. 자, 어렵게 나오는 문제는 비교 부사격 조사 라와 도곤이 있습니다. 순 우리말이에요. 너보다, 호박보다 이렇게 썼어요. 자, 달아라고 나와 있는데 다르다 더하기 아가 나왔을 때 우리는 지금 어떻게 씁니까? 달라라고 리을 리을형으로 씁니다. 근데 이때는 달아라고 썼대요. 리을 이응 활용으로 썼어요. 자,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라고 해석합니다. 자, 그래서 문자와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라고 되어 있어요. 문자와 얘는 그냥 와 해석합니다. 공동격 조사 뭐뭐와 문자와 서로 서로가 아니라 음성모음 음성모음 모음조화 지켜졌어 안 지켜졌어? 지켜졌죠. 음성모음에 음성모음을 써주는 거 모음조화 잘 지켜졌고 사마띠는 원래 이거 완전 왕별 문제가 안 나오는 데가 없습니다. 사마띠는 원래 치읓 받침인데 왜 우리 치읓 받침 못 써요? 그렇지, 팔정성법 때문에. 가느다란 물방울로 팔정성법을 써요. 요 <laughs> 정치적인 내용 여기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자, 사마띠는 팔정성법 때문에 쓰지 못하니까 시옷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가 시옷이 쓰였다는 것은 아, 여기서 팔정성법이 쓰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D가 아직도 쓰이고 있다는 것은 구개음화 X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맞다라는 단어는 통하다라는 뜻입니다. 아니할세. 자, 리을세가 한 단어에 요걸 기억해 두세요. 이게 어미, 리을세. 뭐뭐 함으로. 종속적 연결어미 리을세. 그럼 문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함으로 누구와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중국. 이런 전차로, 이런 이유로 어린, 완전 중요해. 자, 지금 어린은 무슨 뜻이죠?
어리다.
나이가 적은 이란 뜻인데 옛날에는 어리석은 이라는 뜻입니다.
영.
자, 그럼 의미가 어떻게 됐어? 옛날에는 이 어린 놈아 라고 한다면 어리석은 놈아 이런 뜻이었어. 근데 지금은 이 어린은 나이가 적은 이런 뜻이죠. 의미가 완전 달라졌어. 의미가 완전 달라진 것을 의미 이동이라고 부를 거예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의미 이동. 백성이. 자, 얘는 왜 이어적게 안 돼 있어요? 한자어니까 끊어적게 돼 있습니다. 주격조사 이 들어갔고요. 니르고죠. 이 앞에 우리 지금 니은이 초성에 오지 못하게 하는 거 왜 때문이에요?
등 법칙.
네, 두음 법칙 때문이에요. 맞아요. 자, 이때는 두음 법칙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그래서 니르고자라고 썼습니다. 니르고자, 이르고자가 아니라 니르 썼다면 두음 법칙 X라는 것을 알 수 있고 <clears throat> 두음 법칙에 대한 설명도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자, 얘는 어떻게 형태, 이게 한 글자가 아니고 이렇게 분석할 수 있네요. 하다, 오, 리을, 여린히읗 이렇게. 얘는 그냥 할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얘도 자주 나오는 거. 알바야 할 때 그 바입니다. 할 바가 있어도 그 바 플러스 주격조사 이. 두 모음 뒤에 오는 주격조사 있죠. 있어도 이르다는 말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리석은 백성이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뒤에 무슨 내용이 나오겠어? 글을 쓸 수가 없어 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마침내 제 뜻을, 자, 요거 중요합니다. 저는 저들의, 얘는 주격조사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관형격조사로도 쓰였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목적격조사 을이 쓰였다는 것도 알 수 있고, 어두자음군 합용병서라고 부르죠. 이건 어떻게 읽었어요? 그렇지. 뒤에 거 두 개 쌍디귿으로 읽었죠. 자, 모음조화 지켜졌어? 안 지켜졌어? 모음들을 봐봐. 으, 으. 지켜진 거 안 지켜진 거? 지켜진 거죠.
실어는 능히라는 뜻입니다. 사어라는 것은 지금 사용되지 않은 사망한 단어라는 뜻입니다. 실어는 능히. 그래서 이걸 빼놓고 해석하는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잘 기억해 두세요. 능력것이라는 단어야. 기침이 나. 펴지. 자, 국외음화 적용된 게 안 된 겨? 안 된 거죠. 자기의 뜻을 능력껏 펴지 못할 놈이 많았다라는 뜻입니다. 못하다도 이거 관형사용어미 리을. 그리고 놈? 놈은 지금 어떤 뜻으로 쓰입니까?
유.
비속어로 쓰이고 있죠. 놈. 근데 옛날에는 놈이 비속어가 아니라 일반 사람들을 나타내는 단어였어. 근데 옛날에는 모든 사람들을 몇 놈이 모였나, 그럼 몇 사람이 모였나 이런 뜻이었는데 지금은 남자를 비하하는 말로 쓰여. 그러면 의미가 확대된 거야, 이동한 거야, 축소한 거야?
이동. 확대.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말에서 남자를 비하하는 말로 남았다면 축소된 거죠. <clears throat> 이건데 의미 이동으로 적혀 있으면 틀린 겁니다. 의미 축소. <clears throat> 자, 엄청 중요해요. 이거 어린은 의미 뭐였지? 의미가 이동이었죠. 놈은 축소. 하다는 무슨 뜻이에요? 작년에는 어떤 학교에서 이걸 잘못 설명해가지고 나랑 싸울 뻔. 자, <laughs> 말도 안 되는 걸로 이걸 해석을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뭐 학교 선생님대로 해야 되지만, 자, 하다는 많다라는 뜻입니다. 하니라라고 했다면 많다라는 뜻이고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두는 아래아를 써줘야 됩니다. 이렇게. 같은 글자입니까? 의미가 바뀐 게 아니라 아예 다른 단어예요. 하다라고 하면 많다라고 해석하고요. 이렇게 써 있으면 두, 공부를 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얘는 많다라고 해석하고요. 얘가 얘로 바뀐 게 아니죠. 자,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았다. 내가 이를 위하여 나 플러스 이 플러스 랄 이렇게 되는데요. 얘는 뭐야? 주격조사 이가 되겠고 여기서 나는 누굽니까?
나 자신.
누구예요, 나?
내 이름. 나 자신.
네 이름은 아니고요. 세종대왕이 이걸 이제 썼을 때 세종대왕이 내가 이것을 이거 이상하게 됐네. 내가 이것을 위하여 어떻게 여겼대? 어여삐 여겼대. 어여삐 지금 무슨 뜻입니까? 어여쁘게 생겼네. 그럼 무슨 뜻이야? 예쁘다. 근데 옛날에는 뭐였대? 불쌍하다. 어여삐 여겼어. 그러면 불쌍하게 여겼다는 거야. 의미가 어떻게 된 거야? 의미가 줄어들었어? 확대됐어?
네. 이동.
생각하고 말하시기. 자, 이동됐습니다. 완전 다른 뜻으로 바뀌었으니까 의미 이동이고요. 여기다는 두음 법칙도 니은이 들어간 자리, 이응이 들어간 자리가 이렇게 구분되어 있었다면 두음 법칙 아직은 쓰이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이를 위하여 가엾게 여겨. 자, 훈민정음 총 몇 글자를 만들었어요?
17. 아, 22.
훈민정음 몇 글자?
17. 아니, 아니. 29.
다 틀렸네. 훈민정음 총 몇 글자예요? 28 글자를 만드셨습니다.
28.
여기 심지어 여기 나와 있잖아요. 자음과 모음 그리고 문자가 소실된 순서. 이거 어떻게 외웠다 그랬지? <clears throat> 10원을 가지고
산에 갔는데
산에 가서 사과를 먹었더니
사과. 죽었다.
씨만 남았네. 이렇게 순서입니다. 사라진 순서. 이렇게도 외우시더라고요. 얼굴 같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새로 몇 글자 만들었어? 28글자를 맹가노니라고 돼 있어요. 자, 스물, 음모음이 우모음으로 바뀌는 거 뭐였지? 무슨 모음아? 일어났어, 안 일어났어? 아직 안 일어난 거예요. 자, 이거는 훈민정음을 만들었을 때가 15세기, 처음 만들었을 때 뭐 잡다구리한 많은 법칙들은 없었어요. 그래서 아직 일어나지 않고 국외음화 X, 또 뭐 X였죠? 국외음화 아직 없었고 초성에 니은이나 리을을 그대로 쓰던 거, 두음 법칙 없었고 원순 모음화 없었습니다. 문자를 맹가노니. <clears throat> 자, 만들다의 기본형은 맹갈다입니다. 이거 기억해주세요. 기본형이 맹갈. 자, 더가 들어가면 지금이랑 똑같이 과거, 나가 들어가면 현재, 리가 들어가면 미래입니다.
자, 새로 28글자를 만드노니 사람마다 해요. 자, 해여는 하여금이라고 해석합니다. 자, 얘는 사동 표현. 사동은 뭐야? 누군가에게 시키다. 하게 하여. 사람마다 하게 하여. 쉽게. 야, 이거 뭐지? 이거 이름? 순경음 비읍이죠? 자, 순경음 비읍 나중에 뭘로 바뀌었어?
이응, 비읍, 오.
우로 바뀌었습니다. 자, 얘는 음성 모음이니까 뭘로 바뀝니까? 우로 바뀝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clears throat> 쉽게 익혀. 두음 법칙 아직 안 쓰였고요. 날마다 씀에. 오, 이거 중요합니다. 씀에. 자, 어두장군 비읍시옷 쓰였고요. 명사형 어미 옴, 옴에 쓰였거든요. 양성 모음일 땐 옴을 쓰고요. 음성 모음일 땐 움을 씁니다. <clears throat> 모음조화 지켜졌어, 안 지켜졌어? 지켜진 거죠. 자, 스, 음, 에 합쳐져서 수매가 됐고요. 편안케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자, 할 따름이니라 이어적기, 어두장군 이어적기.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뭐 어렵진 않죠? 이렇게 구체적으로 해석하는 건, 분석하는 건 어려울 수 있지만 요 한글을 해석하는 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 선생님이 손수 빵꾸를 겁나 뚫어놨어요. 이거 안 보고도 이제 빵꾸에 넣을 수 있을 정도로 하셔야 됩니다. 할 수 있겠죠? 자, 이것이 끝나면 이제 교과서에 나오는 그 예문들이 있어. 시간이 남았으니까 잠깐 볼까요? 모두 원하니까 잠깐 볼게요. <laughs> 교과서예요. 교과서 내용인데 중세국어의 높임법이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어, 교과서에는. 근데 문제는 어렵게 나오겠죠. 주체
몇 쪽이에요?
아, 그냥 눈으로 보는 겁니다. 자, 주체, 객체, 상대 높임법이 있는데 모두 선어말어미를 사용했다는 점이 현대국어와 다르죠. 자, 주체 높임법에는 시샤, 객체 높임법에는 삽사밥, 상대 높임법에는 이잇이 사용되었다. 이 정도는 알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지문이 나온다고요, 교과서에. 이거 어떻게, 그럼 해볼까?
양식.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이 사람의 이름은 뭡니까? 한자에 동그라미 있어. 그 얘는 무슨 동그라미지? 이름? 표기였죠. 뭐였어? 동국정운 시간장 표기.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떻게 써야 돼, 그럼? 이 사람의 이름은 야순마, 야수인가봐. 자, 얘는 주격조사 이, 야수가. 목련, 목련 사람 이름이에요. 목련다려, 뭐뭐에게. 야수가 목련에게, 셍전스. 이게 뭐야? 세존이고, 얘는 세존이고, 이건 뭐야? 눕힘의 사람인 아니야.
아니요.
눕힘의 관형격 조사 시옷이니까 세존의. 안부, 무잡, 잡이 있으면 무슨 높임? 객체 높임. 그럼 객체 높임은 뭘 높이는 거야? 어떤 문장 성분 높이는 거지?
목적어.
랑? 그렇지. 목적어 부사를 높여요. 그럼 여기서는 누구야? 야수를 높이는 거야? 목련을 높이는 거야?
목련.
목련을 높이는 거죠. 안부를 묻잡고 니르샤데. 이르샤데. 샤가 나오면 주체인데 여기서 주체는 누구예요? 야슈. 어렵죠? 이거 무스무라 무엇하러 오시니고 시는 여보 이르샤데 이거 누가 말하는 거야? 야수가 말하는 거야. 야수가 목련한테 무엇하러 오셨습니까? 라고 물어봐. 이 시는 누굴 높여? 야수가 목련한테 얘기한 거죠. 목련을 높여주는 거야. 듣는 사람 이잇 상대 높임 이잇 이렇게. 그래서 기역 니은 이렇게 해놓고 연결이 잘못된 건 이렇게 나오기도 하겠죠. 야수가 목련에게 세존의 안부를 묻고 이르시기를 무엇하러 오셨습니까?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뒤에 소화건해가 있지만 이거는 나중에 할까 봐요.